갤투버 일진이는 뉴런연결에게 피해당하신 모든 분을 응원합니다. 뉴런연결에서 탈퇴하시고 다시 연락이 오더라도 기존 육아의 연락을 피하십시오. 전화 녹취의 전부가 뉴런연결에게 넘어가며 또 다른 협박의 빌미가 됩니다.
제가 사흘 전에 이런 커뮤를 올렸어요. 힘드신 고우님들을 위해서 불철주야 도와주시는 앵두맘님 감사합니다. 해박한 법지식으로 고우님들을 인도해 주시고 더 넓은 세상을 보게 해주시는군요. 큰 힘이 됩니다. 자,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고소당하신 분들 제게 비댄 남겨주세요. 너무 걱정 마시고 차분히 대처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그냥 커뮤로 끝날, 끝낼라 했어요. 말하기 싫어가지고 블로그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연결해 주신 분이 계신 것 같은데 그런 짓 하시지 마세요 하면서 누구라고 언급을 안 했어. 이제 그러다가 나한테 뭔가 걸렸어요. 이제 그랬는데 이 글에 이렇게 됐어요. 진짜 너무하시네요. 블로그 고우님들끼리 의논하고 대응하고 무, 본인, 본인이 무혐의 받고 고소당했다 해서 도와드린 건데 뭘 소개하고 넘기고 진짜 어이가 없네요. 제발 이런 방송 하시지 마세요. 뭘 고우님들을 갖다 바치고 뭔 소리를 하는 건지요. 제발 부탁합니다. 잊지도 않는 이런 식으로 방송하시지 마세요. 라고 썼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달았냐면 이렇게 썼어요. 내 유튜브에 들어오는 사람은 A 보호 모임이니 뭐니 유가족을 같이 욕하니 뭐니 오만 쌍욕 다 듣고 활동하는데 그럼 위너제이님은 뭐예요? 사기꾼 옹호자입니까? 피해자들을 누구보다 다 잘 알지 않나요? 왜 앵두맘도 앵두맘 즉 위너제이죠. 다 친했죠. 그 나왔던 사람들. 아마 모르긴 몰라도 하토르나 뭐 풍님 또 누구더라 계속 욕먹는 사람 그런 사람 다 친했을걸. 어. 님이 내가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어. 님이 다른 세컨 닉으로 뉴런연결 활동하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만 이때까지 내가 말을 한 적이 없었어. 알고는 있었어. 예전부터 알고는 있었는데 말을 안 했다고. 말한 적 들은 적 있니? 내가 말 안 하잖아. 이 닉은 본인이 와, 직접 와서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올려도 되겠네요. 다른 닉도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물론 제가 중간중간에 뭐, 뭐 받고 그러는 거냐. 밥 먹을 먹으려고 그렇게 말을 한 적은 있어요. 하지만 거기에 요는 뭐였냐면 그제 방송을 바빠서 못 들으셨나 본데 그분도 나쁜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연결해 주신 건 아닐 거라고 제가 믿고 싶어요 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그 워딩 있어. 그분도 나쁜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연결해 준 건 아닐 거다. 하지만 그분이 누렁이한테 아 저분은 혼자 사니까 뭐 어떻게 좀, 좀 잘해주세요. 아유 그래서 걱정이 됩니다. 아유 혼자 살고 힘드시대요. 누렁이한테 그런 얘기를 하거나 스페인한테 그런 얘기를 해버리면 그거를 다 누렁이가 여, 정보를 역이용한다라고 얘기를 했어. 맞지?
그리고 그 전 방송에서는 이름도 밝히지 않았고 그냥 연결하시지 마세요. 누구라고 말 안 했어요. 말한 적 없어. 연결하시지 마세요. 제게 들리고 있어요 했어. 그러고 나서 제가 하나 더 언급한 게 위너제이에게 제보해 주시는 분, 이분, 이런 앞말 뒷말 다 자르고 제보하는 장난질, 이간질 한두 번이 아니셨어요. 제가 알고 있었어요. 모르고 있을 거라 생각하셨어요? 싹 다 알고 있었어요. 말을 안 했을 뿐이에요. 그러고 나서 누렁이 워딩으로 내, 튜, 내 유튜브에서 채치고 노는 게 범죄이면 누렁이랑 긴밀히 연락 주고받는 두 분은 뭐 하는 사람인가요? 이렇게 올렸어요. 예. 그래서 그럼 위너제이를 우리가 어떻게 파악을 했느냐? 이거였죠. 음. 보이니? 자기 생성된 재생 목록에 앵두라고 돼 있었어요. 여기부터 시작했던 거야. 어. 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찾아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은 있잖아. 내가 나도 일반인이고 니네들도 일반인이야. 내가 고소당했다 해가지고 차분히 대처하시면 됩니다. 블로그님 자기한테 비대 남겨달란 말을 해? 보통은? 보통은 비대 남겨달란 말 안 해요. 제가 가서 어떻게 빠져나 저도, 저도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아닌가? 뭘 이상한 상황에 비대, 어, 여기까지는 내 추론이라 쳐요. 어, 여기까지는 제 추론이라고 칩시다. 어, 일단 거, 맨 처음에 걸렸던 건 이거였어요. 앵두. 이때부터 우리가 찾으러 댕겼죠. 어. <laughs> 어. 이제 그러고 제가 이걸 올렸죠. 모두 반갑습니다. 하려고 하다가 실패했죠. 그리고 굉장히 친하세요. 민호프님 잘 지내시죠? 내 유튜브에 오면 맨날 유가족 욕하고 상상할 수 없어. 입에도 담지 못할 유가족 욕하고 있고 거기에서 친한 게 하토르랑 하토르 해피말이랑 전업주부입니다. 항상 그렇게 얘기하잖아. 그렇게 따지면 앵두맘 니는 뭐니? 위너제이 너는 뭐냐고. 어, 앵두맘 위너, 위너제예요. 딴 닉도 많이 있을 거예요. 편가르게 하는 거는 누렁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 영상 하나 보고 갈게요. 누구가 내 말이 맞는지 그 블로그에서 요즘에 누렁이가 계속 블로그에 대해서 언급을 하죠. 내가 말 안 하고 있었다고. 잠시만요. 한번 보세요.
사공육 다음에 사일삼입니다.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뒤도 돌아봅니다. 제인이 고소당했어요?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인이 고소당했어요? 저한테 연락 주세요.
자, 제이님 고소당하셨어요. 이러지. 지금 이게 유월 이십삼일이에요. 모르는 척하고 들어왔죠. 근데 누렁이랑 앵두맘은 예전부터 알던 사이예요. 제가 알기로 앵두맘 고소당할 때 누렁이가 도와준 걸로 알아요. 근데 모른 척하죠. 어떻게 아느냐. 이거 보이세요? 이 사진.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사월 이십오일 헌화식 있었던 날. 둘이 투샷. 말했지? 위너제. 우리 작가가 누렁이 사진 찍으러 갔다. 이 보이지? 근데 지금 거짓말 하지 누렁이.
이것도 나쁘게 생각하면 합리적 의심 아니니? 아, 짜고 들어갔나? 그리고 이게 내가 알기로 몇 달 전일 거 무혐의, 무혐의 받은 게 몇 달 전인데 갑자기 유월 이십삼일 날 갑자기 들어와서 아주 새로운 것처럼 저는 무혐의 나왔어요. 누구인지 다 아는데 여기 스패너들에 있는 사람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제인이 고소당했어요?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어, 그 누구죠? 만약에 정말로 경찰 가기 싫어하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변호사 그냥 붙여드립니다. 변호사 붙여드리고 방배서에서 제가 직접 가서 싸웠어요. 방배서에서 변호사 데리고 가서 제가 저만 걸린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분들 있어서 제가 다 그분들까지 싹 다 완벽하게 해야지 그분들까지 같이 처분되거든요.
이것도 다 거짓말이죠.
같이. 이것도 거짓말로 얘기하는
그, 그, 그분들 전화번호 넘, 다 넘기고 빠져나왔다 그랬죠?
되게 많죠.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거짓말하는 이 악마 같은 사람 되게 많아요. 조심하시고 어, 정말 경찰서 가기 싫다, 겁난다, 두려우신 분 있어요. 여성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 있고 연락 주십시오. 변호사 붙여드립니다. 공짜로 붙여드립니다.
연락 주십시오. 변호사 붙여드립니다. 공짜로 붙여드립니다.
지가 집으로 분명히 얘기했지. 아니, 생각을 해봐. 너그가 유튜브를 하는데 어? 나 지금 나 고소 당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럼 제가 그 변호사 공짜로 붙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변호사 공짜로 붙여드릴게요. 그런 말 할 수 있니? 변호사 붙여준다 했지, 지가 지 입으로.
말하는 이 악마 같은 사람 되게 많아요. 조심하시고 어, 정말 경찰서 가기 싫다, 겁난다, 두려우신 분 있어요. 여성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 있고 연락 주십시오.
근데 저는 몰라요.
변호사 붙여드립니다. 공짜로 붙여드립니다.
연락 주십시오. 변호사 붙여드립니다. 공짜로 붙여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자. 지금 너무너무 당당하게 그러면 이때 내가 사월 이십오일 날 이 둘은 원래 만났던 사이라 그랬지. 그러면 어, 그리고 그 전에도 연락을 했던 사이야. 고소를 당해가지고 무혐의가 나온 거를 다 알고 있었던 사이야. 그런데 유월 이십삼일 날 저는 무혐의 나왔어요. 맨 처음에 얘기했지. 어우, 위너제이님 고소당하셨어요? 그러니까 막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지네들끼리 티키타카일 수가 있다고. 연기일 수도 있어요. 아, 이건 제 추론입니다. 추론 누렁이 아무 때나 하잖아. 나도 해볼게. 저는 무혐의 나왔어요. 의논이니까 뉴런님들, 뉴런님과 고님들 의논해 주세요. 방배서에서 엄청 싸워주셨는데 고님들한테 이간질 사람들이 있나 봐요. 개소리 마시고요. 민호 진짜 답답한데 아, 무식하게 짜고 없어서 아무리 알려줘도 안 되고 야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고 어, 그렇게까지 설명했는데 모르겠니? 민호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꾸 벌써 알고 있었던 사안인데 내가 뭐라 그랬다? 이 둘은 사월 이십오일 벌써 만났던 사이고 얘가 무혐의가 나온 걸 누렁이는 벌써 알고 있었어. 근데 사월 이십오일 날 벌써 벌써 알고 있었는데 다시 유월 이십삼일 날 가가지고 블로그 고님들을 또 고소를 했어요. 이땐 내가 올렸던 그거죠. 물론 잘 헤쳐나갈 거고요. 지금은 활동하지 않은 님들도 아주 지독한 것들. 뭐 여기까지는 좋아요. 열심히 활동하셨죠. 항상 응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어, 그리고 인사도 꼬박꼬박 잘 하세요. 자, 그러면 그 누렁이가 또 뭐라고 하는지 봐봐. 이건 유월 이십육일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위너제이가 이십삼일 날 막 이렇게 올리고 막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십삼 일 날 먼저 가서 약을 쳤는지 제가 뭐 모르겠어요. 어떻게 했는지 그건 다 모르겠고 진짜 우연히 들어갔을 수도 있어. 나 아닌 척하고. 하지만 우리 정보에 의하면 위너제이가 앵두맘인 거를 누렁이랑 누렁이 스패너는 전부 다 알고 있었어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그러면 유월 이십육일 거 한번 볼게요.
정말로 정말로 놀라운 분들이 많이 계시다. 이것만 계속 말씀드릴게요. 놀라운 분, 너무너무 놀라운 분들 많이 계세요. 해외에서 많이 계시고 주민분들도 제보자분들도 유일하게 저한테 연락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얘기가 되는 것 같은데 어,
그 다음에 이제 얘기해도 되는 것 같아요.
이번 새로 고소당하신 분들 도와드리고 있고 분들 꼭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이번에 새로 고소당하신 분들 도와드리고 있고,
자, 자 이제 그럼 얘기해도 될 것 같던데 이 말이 무슨 말이야? 그 전까지는 엠바고였다는 얘기지. 말을 지가 안 했단 얘기지. 긴밀한 연락을 했어도 그건 누가 소개해줬을까? 블로그님들 떠난 사람들도 많고 예, 모르는 사람도 많은데. 알겠니 여기까지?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도와드리고 있고 분들 꼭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이번에 새로 고소당하신 분들 도와드리고 있고,
이게 이십육 일입니다.
여러분이 속지 마시고 꼭 기억해 주십시오. 네, 저희 채널을 지켜주시는 분들 어, 제가 다, 너무 감사드리고 어떤 이, 어떤 마음인지 어떤 이유인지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이렇게 얘기했어. 자기가 이제는 말할 수 있는데 고소당하시면 자기한테 많이 왔다 그랬죠. 그건 누구겠어요? 내가 이걸 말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딴 거 아는 거는 있는데 내가 그래도 나름 보살이라서 인익은 본인이 직접 와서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올려도 되겠나요? 얘기했어. 네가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너, 네 거를 이게 폭로할 일이 없었어요. 위너제이님 아시겠어요? 그냥 모르고 넘어갔으면 만약 앵두만 받았으면 내가 딴, 딴 이건 얘기 안 했을 거예요. 네가 인정해 줬으니까 나도, 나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본인이 이제 인정을 해 줘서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경우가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여러 가지 상황도 있고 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어, 제가 있잖아요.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말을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때까지 그 앵두맘이 누렁이 방송에 들어가가지고 이건 이랬고요, 저건 저랬고요, 아이고 우리는 만났고요, 뭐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절대로 연결한 해준 적이 없다. 내가 누렁이랑 그 고소당한 고우님이랑 연결해준 적이 절대로 죽어도 나는 없다. 네가 오해다. 나한테 만약에 그러면 응 그래 알았다. 난 그 말밖에 못해. 지금까지 보여준 내용들이 있잖아. 유월 이십삼일 날 자기가 벌써 무혐의가 된 건을 아주 새삼스럽게 사월달에 이렇게 만나고 얘기도 해놓고 이때 무슨 만나서 무슨 얘기 했겠어? 뭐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했겠어? 뭐 이때까지 뭐 사람 사는 얘기 했을 거 아니야. 근데 새삼스럽게 이 개월이나 지나가지고 자기가 몇 달 전에 끝난 무혐의 사건을 아, 전 지금 무혐의 이제 받았고요. 그러니까 누렁이 아 위너제이님 무혐의, 아이고 제가 그러면 님이 하시면 제가 누군 줄 알고 공짜로 변호사를 붙여준다는 얘기야?
제인이 고소당했어요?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어, 그 누구죠? 만약에 정말로 경찰 가기 싫어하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변호사 그냥 붙여드립니다. 어, 정말로 경찰서 가기 싫다, 겁난다, 두려우신 분 있어요. 여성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 있고 연락 주십시오. 변호사 붙여드립니다. 공짜로 붙여드립니다.
연락 주십시오. 변호사 붙여드립니다. 공짜로 붙여드립니다.
누렁아? 변호사가 니, 니가, 니같이 돈 안 쓰는 새끼가 누군 줄, 저 사람이 누군 줄 알고 니가 변호사를 붙인다고 당당하게 얘기하는데 난 그 부분도 이해가 안 돼. 니가 그런 놈이 아니잖아. 니가 커피값도 안 내는 놈인데 그거를 니가 저 사람이 누군지 알고 아이고 변호사 제가 무조건 공짜로 붙여드립니다. 그런 얘기를 왜 하냐고. 말도 안 되는 개소리죠. 그럼 너네들이 판단을 하라고. 소중하고 눈물 나는 육아였는데 거기만 나오면 왜 인간 쓰레기 취급을 당해? 왜 거기만 나오면 인간 쓰레기고 분탕이 되는 거야? 왜 그럴까? 육아도 생각해 본 적 있니? 그리고 지금 있는 육아 중에 다음 차례 누구지? 호응 삼삼일이나 풍월성 이 고소 예고를 받아서 거기에서 뭘 느끼는 게 없어? 그 사람들이 갑자기 막 정신이 나가가지고 그 난리를 치고 있는 거야? 뭐 하토르는 뭐 옛날 일이야 그렇다 쳐. 근데 왜 거기에 있다가 밖으로만 나가면 왜 인간 쓰레기야? 지는 왜 맨날 피해자인 거 그런 거야? 예외 없이 열심히 활동한 사람들을 고소하는 거야. 다음 차례 누굴까? 니들 생각해 본 적 있니?